안녕하세요. 팩트탐방입니다. 오늘은 최근 넷플릭스 세계 드라마 순위 9위에 새롭게 오른 구미호를 탐방하고 동남아 순위도 함께 알아봅니다. 자, 함께 가보시죠. 먼저 동남아 주요 8개국의 넷플릭스 영화와 드라마 순위, 최근 상승 중인 영화 드라마와 그 반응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본입니다. 영화 2위 낙원의 밤, 드라마 4위 시지프스, 6위 빈센조, 8위 사랑의 불시착으로 총 4개가 랭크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대만입니다. 영화 1위 낙원의 밤, 드라마 1위 시지프스, 2위 빈센조, 10위 안녕 나야로 총 4개 랭크되었습니다. 다음은 태국입니다. 영화 5위 낙원의 밤, 드라마 2위 빈센조, 3위 구미호, 4위 시지프스로 총 4개 랭크되었습니다. 다음은 홍콩입니다. 영화 6위 낙원의 밤, 드라마 1위 시지프스, 2위 빈센조, 4위 안녕 나야로 총 4개 랭크되었습니다. 다음은 필리핀입니다. 영화 10위 낙원의 밤, 드라마 1위 구미호, 2위 빈센조, 3위 시지프스, 9위 18 어게인으로 총 5개 랭크되었습니다. 다음은 말레이시아입니다. 영화 5위 낙원의 밤, 드라마 1위 시지프스, 2위 빈센조, 3위 구미호, 6위 안녕 나야로 총 5개 랭크되었습니다. 다음은 싱가포르입니다. 영화 6위 낙원의 밤, 드라마 1위 시지프스, 2위 빈센조, 3위 구미호, 7위 안녕 나야로 총 5개 랭크되었습니다. 다음은 베트남입니다. 영화 3위 낙원의 밤, 드라마 1위 빈센조, 2위 시지프스, 3위 구미호, 6위 앨리스, 10위 사랑의 불시착으로 총 6개 랭크되었습니다. 베트남의 드라마 한류 열풍은 식을 줄 모릅니다. 이번 주 8위로 시작, 오늘 9위인 구미호는 카타르, 방글라데시, 필리핀, 나이지리아, 스리랑카 등 5개국에서 1위, 총 18국에서 10위권을 유지 중입니다. 잠시 그 내용을 알아봅니다. TVN 수목드라마 구미호전은 2020년 10월 7일부터 12월 3일까지 방영된 드라마로 도시에 정착한 구미호와 그를 쫓는 프로듀서의 판타지 액션 로맨스물로 이동욱, 조보아, 김범 등이 출연합니다. 제작의 박진영, 연출의 강신효, 조남영, PD의 이상희, 극본의 한우리입니다.
이 드라마의 주인공은 남자 구미호입니다. 당장 간이라도 빼주고 싶게 만드는 신비한 얼굴로 오직 한 여자만을 기다리는 지고지순한 순정남 구미호 이현, 이동욱 분은 여성들이 꿈꾸는 가장 동양적인 판타지가 될 것이다. 이 드라마에서는 인간을 뛰어넘는 액션, 요괴들과의 싸움을 다룹니다. 새로운 무술과 CG, 시퀀스를 통해 그간 보지 못했던 독특한 비주얼의 액션을 보여줄 것입니다. 구미호가 넷플릭스를 통해 방영되고 곧이어 세계 순위에 오른 것을 축하하며 계속 선전해 줄 것을 기대합니다. 다음은 구미호에 대한 영어권 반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드라마를 정말 즐기고 있어요. 사랑, 이동욱과 FL은 훌륭합니다. 이미 KB의 비웃음에 질려 그는 악한 일을 잘하고 있지만 누군가 그의 얼굴을 때리기를 바랍니다. 나는 김범, 이랑에 대해 매우 상충되는 감정을 가지고 있다. 손이나 얼굴로 그를 때리고 싶나요? 이랑의 손, 김범의 얼굴. 손이나 얼굴로 그를 때리고 싶나요? 이랑의 손, 김범의 얼굴. 나는 이틀 전에 이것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FL을 좋아하지 않는 분들이 많아서 아쉬워요. 제가 처음에 드라마를 본 이후라서 저는 Surplus Princess와 My Strange Hero에서 그녀를 봤어요. 이동욱은 정말 신경 쓰지 않아요. 그러나 나는 그녀와 이동욱 사이에 화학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조보아가 My Strange Hero에서 유승호와 더 많은 케미를 가졌다고 느꼈습니다. 나는 그녀를 좋아합니다. 시작 당시 주연의 관계 진행에 관심이 많았지만 드라마가 진행됨에 따라 이제는 형제관계에 더 많이 투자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드라마를 많이 좋아하는데 그래도 케미가 더 강했을 것 같아요. 작가가 줄거리 구멍을 남겼지만 해결되지 않는 것을 즐깁니다. 그리고 고쉬, 나는 내 눈이 완전히 빨개져서 너무 몹시 울었습니다. 그것은 K드라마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 중 하나였습니다. 싸우는 이동욱, JBA, KB 등. 나는 쇼의 마지막 순간에 대해 너무 혼란스럽습니다. 이현이 인간이 된 줄 알았는데. 네, 그리고 아무 이유 없이 여우로 돌아섰지만 그들은 트위스트 엔딩을 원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나는 그는 난시와 그렇지 않은 것에 대해 불평하고 있었고 나중에 그의 눈이 밝아졌습니다. 괴물. 현재 넷플릭스 세계 랭킹 밖에 있으나 동남아권 인기 상승 중인 낙원의 밤은 조직의 타깃이 된 한 남자와 삶의 끝에 서 있는 한 여자의 이야기를 그린 느와르 영화입니다. 엄태구, 전여빈, 차승원 주연입니다. 낙원의 밤이 힘을 내서 세계 랭킹에 곧 진입하기를 기원하며 국내 네티즌의 반응을 모아보았습니다.
감독님, 우리 계산할 거 남았죠? 마녀2 빨리 내놔요. 차승원, 크크크크. 차에서 양아치 썰풀 때 개웃김. 일요일마다 꼬박꼬박 현질하시더니 할렐루야야, 저게 무슨 비비탄인 줄 아나. 스토리 허술, 개연성 부족, 개개인의 캐릭터 부실, 좋은 연기자들에게 일관성 없는 성격의 캐릭터를 입혀놓으니 누가 연기했어도 어색했을 듯. 안 웃긴 농담은 왜 자꾸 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연기까지 어색하게 만들어버린 연출. 말없던 엄태구가 두 번째 물회집 갔을 때 자기 어린 시절 얘기하는 거에 놀란 사람 저밖에 없나요? 졸라 단순하게 재밌네. 크크크크. 막 어지럽게 펼쳐서 죽는 것보단 낫다. 신세계도 촬영감독과 배우들이 다 만들었다던데 신세계 이후로는 진짜 엉망으로 만드는구나. 노잼. 낙원상가의 밤이 더 재밌겠다. 전여빈 배우 왜 대세인 줄 알겠다. 블루톤의 화면과 제주도 배경, 피가 난무하는 영화에 낙원이라는 이질적인 단어가 제목이라 더 처절하게 느껴짐. 넷플릭스 세계관의 최적화. 신세계가 우연히 얻어걸린 작품인가 봄. 엄태구, 전여빈, 차승원 좋았어요. 다른 연기자분들도. 영화 스토리는 뻔하지만 전여빈과 엄태구, 차승원 등 연기가 인상 깊었습니다. 개연성이라고는 1도 없는 연출, 허공에 붕붕 떠다니는 배우들의 연기, 그 모든 것의 시작, 각본. 이게 신세계 감독 영화 맞나 싶음. 신세계2 절대 찍지 마세요. 차승원 good. 오랜만에 만족스러운 느와르 영화였음. 차승원 개그 캐릭터이어 뭐여 빵 터졌네. 기대 이상이었네. 영화관 개봉했으면 못해도 500만은 기록했을 듯. 오늘은 K드라마의 동남아 열풍과 순위, 그리고 낙원의 밤과 구미호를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